보고 치래.
제가 봐드릴게요. 출발하세요.
네?
가자.
가자! 가보자! 야, 진짜, 아, 신성관은 처음이다.
야, 이렇게 날씨 좋은 날 자주 나옵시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요즘 갈판 다 가네.
그러니까, 그 차, 차도 그렇고. 어이구?
그냥 붙임.
어느새 쳤어?
형 먼저 칠래?
어, 나 먼저. 나이스 아웃!
고객님 good. 어딨어요? 너무 잘했어.
오, 오, nice!
아,
Nice 어프로치. 야, 경사가 있어.
아, 안 가네. 내리막인데.
아, 약했어. 까비, 까비.
죽지 않았어.
그렇.
오, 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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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핀.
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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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야, 딱이다, 딱, 딱.
오!
Nice shot.
Nice, nice.
오, 오.
와.
오!
맞춰버렸어.
잘했어. 일부러 내가 안 치운 거야.
나이스 보기.
오, nice 보기.
아까
아, 왜. 좋아, 좋아.
Nice 버디.
버디 기운 좀 받아야겠다.
오, 버디.
예, 감사합니다.
Nice 버디.
Nice 버디.
기운 좀 받아요.
Thank you.
어, 기운 받았어, 지금.
받았어. 야.
저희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네.
네. 거리가 짧은 파 five.
너 저번에 그랬잖아.
저 이경기. 아니, 그렇게 진짜.
걔네 아이비에스 중등도 심해.
응? 뭐가 심해?
야.
Good shot.
야, 진짜 딱 카트로 때렸네.
어, 가자.
아니, 아니에요.
이 번 타자 하시면 돼요.
또 쳐, 또, 쳐.
아니, 저,
저 더블.
얼마나 남았을라나?
백이십.
아이고.
일부러 친 거야, 이렇게.
Good shot. Run run 올라가.
오.
우와.
일부러 이렇게 친 거라고 내가.
몇 미터 쳤어?
못 봤어, 내 연습생 지금 이걸 이렇게 치는 거?
일부러 눌러 쳤구나.
약해?
아, 오른쪽.
내리막이었는데?
고객님 하셔도 돼요.
어, 길게 쳐야겠구만.
음,
많이 흘러간다.
버디.
많이 짧아.
나이스 버디.
Nice. 버디, nice 버디.
고객님 하시면 돼요.
네.
그대로 하세요. 한 중앙 보시면 돼요.
송전탑.
송전탑 왼쪽.
왼쪽.
홍역사 왼쪽.
송전탑이 지금 오른쪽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페어웨이 한 중앙으로.
네.
페어웨이는 여긴데?
왼쪽 dogleg이에요?
여기 러프잖아.
고객님, 송전탑 왼쪽 끝으로 치면 돼요.
어, 좌우 도그렉이.
좌도 그래.
좌 dogleg.
아니에요. 이리 올라오세요.
아니야, 거의 직전이야. 거의 직.
세 분, 세 분 이리 와보세요.
아, 보여요, 거기?
여기서 보이나봐.
옆으로 가요.
음, 딱 dogleg도 아니네.
Good shot.
자,
오, good shot.
자.
이제 가서 하세요.
Wow.
치시면 됩니다.
파 못 쳐라. Good shot. 좋은데? 올라. 는 못 갔네.
넘어갔다.
방향이 뭔가 안 좋다.
아, 뭐야, 왜 갑자기. 갑자기 공이 튀어.
아, 팔에 전환경이 틀렸나 봐.
고객님도 오르막, 전, 전부 다 오르막이에요.
아우!
어우, 이걸 봐버리다니, 눈으로.
굵기, 굵기.
들어온다.
아,
딱 가려서 안 보이네. 그렇지. 아, 들어오네.
아, 뒤로 걸리면 안 되는데. 오, 넘어갔다.
오, 잘 갔어요.
어, 좋아.
두 개 봐주세요.
낙하가. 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파.
오케이, 오케이.
야, 진짜.
진짜 안 구르지? 어, 뒷바닥 많이 끄네.
어, 뒷바람 불어.
첫 나랑 다른 거지?
그로?
아이고.
치가.
거리는 괜찮은데?
괜찮아.
그래서 바, 어.
올라갔어. 나이스.
저기 드로우가 됐어야 되는데.
어, 드로우가 안 걸리네. 아까 진짜 다 봤는데.
지금 오르막이에요.
많이 봐요.
음, 오르막도 많고 또 친구분 소리 맞추세요. 볼 보고 친다 생각하세요.
백성으로 돼 있지?
음, 그 자리가 많아요.
네네. 아, 그 자리가 오케이. 마크 혹시 하나 있어요? 마크 있어요?
아, 이것도 안 굴러.
네, 감사합니다.
미치겠다.
오르막 많아요.
됐어. 됐어. 아우! 아깝다. 약하다, 약하다. 에이. 야, 좋아, 성호야.
오.
오른 거 왼쪽 볼게요.
네.
아까 감기더라고. 감아버리더라고.
막성국가 피드가 왔다 갔다.
바람 저렇게 분다고?
그린에서.
오, 페이드야.
오, 오, 이거 프로들만 하는 건데.
오, nice shot, nice shot.
진짜 페이드를 때리네.
이건 페이드가 아닌데? 아, 이거 너무
싫어요. 안 돼.
자, 내리막이라고 그랬죠?
안 된다 했건만.
오,
불어.
멈춰라. 아니, 이건 또 많이 가네.
고객님, 여기서는 여기서도 오른쪽 홀 하나 오르막.
아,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가 예선의 집.
아, 예선의 집이구나, 여기가. 예선의 집.
여기서 차를 막 갖고 막 뛰어간 그런 씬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시간 제한이 없어.
주말까지 다 하고?
어, 다 하고.
사람 이용하는 사람이 많지 않나 보네.
좀 늘었어, 근데 근데 좀 웃기지.
귀신 같아 아주.
귀신 같아. 그렇?
샤.
야, 샤 좋다. 잘 나간다.
Good shot.
꼬마나무, 꼬마나무를 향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백오십만 친다면서.
아, 컨트롤 또 밀렸다.
근데 안 감긴다, 안 감겨. Nice on.
또 보기하면 되지 뭐. 어, 너무 많이 봤나? 오, 간다, 간다.
아, 많긴 많다.
짧아. 아깝다.
해봐야 된다고.
진짜 아깝다. 그게 어렵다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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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힘.
못 나오나?
아니요, 밖에 있는데 못 들어간다고.
아, 그거 동전을 안 열려? <laughs> 옛날, 옛날 화장실.
여보, 화장실 문이 잠겼어. 이래서. 알았어.
왜 전화해?
어떻게 알아?
어떻게 하라고?
어, 야.
드로우.
드로우가 인제 걸리면은.
좋죠.
잘 갔어요.
잘 갔어, 잘 갔어.
잘 가셔.
딱 대기. 그 뒷땅이 안 나게 하려면은 그 탑에서 손목이 굽혀진 감이 있, 있거든? 그 감을 끝까지 유지해. 탑에서 손목이 이렇게 굽혀지잖아.
음.
유지한다.
오. 야.
아, 컸다.
아, 온다, 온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오, nice.
오르막, 오르막.
오르막, 오르막. 힘 부족해.
더 골라, 더 골라, 더 골라.
어, 안 구른다.
오른쪽으로 좀
와, 진짜 안 되는 거네.
오늘도 안 구르네요.
와. 좋았다.
오!
오!
어, 너무 셌어. 너무 셌어.
셌나봐, 힘이. 오케이.
이거 너무 셌는데.
됐어. 아우.
아, 이건 귀여워?
오늘 지훈이 퍼트가 안 좋네요, 오늘.
지원이 근데 퍼터가 신기하게 생겼다.
이거 야, 위험한 파트야, 이거.
이거 퍼터가 안 되네.
퍼트가 안 되네, 퍼트가 안 돼. 그렇지요.
오.
나이스.
그냥 막았어.